오늘 날이 굉장히 맑아요. 우와.
미쳤다리. 와, 진짜 예쁘다 여기. 와, 너무 좋다.
우와.
여기가 어디라고요?
여기 오미스라는 소도시예요. 저희 그냥 일단 지나가긴 하는데 저기 전망대 올라간 사람들도 있어요. 어, 보여. 예쁘다.
와, 널 위해 준비한 view야.
여기 진짜 예뻤었지?
물이 여기도 진짜 another level로 예뻤지.
여기 찾으려고 검색을 진짜 많이 했어. 가는 길에 예쁜 데 가고 싶어서. 근데 딱 중간은 아니고 스플리트에 좀 더 가까운 데였어.
여기 자갈 해변이어서 발이 너무 아팠어. 맨발로 들어가고 싶었는데.
이거 수영복 가져와야겠는데?
<laughs> 시원해?
너무 시원한데?
근데 춥지 않을까? 우와. 날이 좀만 더웠어도 진짜 수영해도 재밌었을 텐데.
물이 진짜 맑아.
여기가 제일 맑았어, 내가 보기에.
와, 진짜 맑아.
근데 여기 주차도 공짜로 됐어. 원래 내야 되는데 오토바이 타시는 분이 프리라고 알려주셔서 그냥 들어가서 이렇게 차 안쪽에 뭔가 될 만한 데가 있어서 대고 돗자리 펴고 한 1시간 누워있다가 갑니다, 다시. 여기 어디죠?
여긴 마트예요. 어딘지 모르겠어요. 두브로브니크 가는 길 중간에 있는 휴게소 같은 마트. 여기서 놀라운 건 저는 이런 화장실을 처음 와봤어요.
왜?
제가 큰일을 봤는데 휴지가 이제 돌돌이 휴지가 없고 냅킨이 있어요, 안에. 그래서 <laughs> 한 장 한 장 빼서 포개서 닦아야 돼요.
아, 그거 그래. 그건 나중에 얘기해줄게.
이게 둘둘둘둘둘 돼서 이게 끊는 게 아니라 한 장 하나 올리고 또 한 장 그래서 이렇게 접고 두 장 포개면 처리하고 한 장, 한 장, 두 장에서 포개고 처리하고 굉장히 답답했어요.
아, 뭔 말인지 알아. 뭔 말인지 알아. 어. <laughs>
답답해 미치는 줄 알았어요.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자면, 아, 자, 본론으로 돌아가자면, 두브로브니크 가는 게 이제 스플리트에서 두브로브니크까지 굉장히 먼데, 중간에 뭔가 쉴 곳 찾는다 하면은 여기가 좋겠다.
시원했지만 시원하지 않았다. 네. 추천드립니다.
여기 상표명 찍어 놓을게요. Plodine? 뭐 어떻게 발음하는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넓고 쾌적하고 물가가 싼지는 사실 두브로브니크랑 비교해보긴 해야 되겠는데 경치도 뭐 나름 멋있고 넓고 한적하고 주차하기 좋고 여기 카페도 있고 가보진 않았지만 아무튼
물가도 싸고 괜찮아요. 장을 비웠어요. 장비.
가자. 다리 지나요. 이 다리가 펠레샤츠 대교라고 하더라고.
이게 원래 없었던 자리지?
응, 없다가 생긴 건데 그전에는 보스니아 거쳐서 가야 돼가지고 통관 절차도 있고 그리고 시간도 좀 더 걸렸었는데 이제 짧아진 거지. 더 좋아진 거야. 두브로브니크.
왕좌의 게임에 나왔던 그 view이네. 오,
오.
대박 사건. 좀 숙소까지 거리가 있구나.
우리 렌트카 반납할 때 이슈가 하나 있었죠?
네. 두브로브니크 유니렌트 반납할 때 그 담당자가 조금 이제 횡령을 하고 있는데, 저희가 주유소에서 주유를 풀로 해서 가더라도 이 사람이 자동차 주유 계기판을 이렇게 사진을 찍어서 보여주면서 주유가 다 안 됐다 라고 하면서 이렇게 주장을 해요. 그러면서 뭐 영수증을 달라라고 하는데, 저희는 미리 카페에서 그런 비슷한 그 사건이 있어서 그렇지.
영수증을 챙겨서 갔지.
영수증을 챙겨서 가가지고 이 상황을 모면할 수 있었는데, 여기 중요한 게 영수증 챙기는 거랑 차에서 내리시기 전에 계기판을 꼭 찍어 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왜냐면 그 직원이 보여주는 그 계기판이 진짜 우리 차 계기판인지 다른 차 계기판이랑 찍어놓고 모자르다고 하는 건지 알 길이 없으니까.
맞아요. 진짜 5분 거리의 주유소에서 주유를 하고 갔는데도 그런 식으로 반응을 해서 이 사람이 약간 이력이 좀 안 좋다. 그래서 마지막 여행지인 두브로브니크에 좀 기분이 나쁘지 않으려면 미리미리 이런 거 준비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응.